이천이십 년 우리 중소기업 대표님들을 위한 정말 어마어마한 자금의 문이 열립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문으로 들어가는 길이 과연 시원하게 뚫린 고속도로일까요? 아니면 한번 들어가면 빠져나오기 힘든 복잡한 미로일까요? 오늘 이천이십육 년 정부 정책 자금이라는 거대한 기회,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복잡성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진짜 괜찮은 사업 아이템도 있고 시장 반응도 술술 오는데 딱 하나, 바로 이 자금 때문에 더 나아가지 못하고 발만 동동 구르고 계신 대표님들 정말 많으시죠? 우리 회사가 한 단계 점프할 수 있는 이 결정적인 순간에 도대체 돈을 어디서 구해야 하나 막막하셨을 겁니다. 자, 바로 그 해답이 될 수도 있는 숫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우리가 흔히 중진공이라고 부르죠. 여기서 중소기업을 위해서 풀어놓은 융자 예산이 무려 사조 육천사백삼십억 원입니다. 와, 정말 엄청난 규모 아닌가요? 이건 그냥 예산이 아니라 우리 대표님들 사업의 날개를 달아줄 수 있는 거대한 기회라고 봐야 합니다. 아니, 그럼 정부는 왜 이렇게까지 큰 돈을 지원하려고 하는 걸까요? 그 목적은 아주 명확합니다. 기술력도 있고 사업성도 충분한데 담보가 좀 부족하거나 신용도가 낮아서 은행 문턱 넘기가 힘든 기업들 있잖아요. 바로 그런 기업들에게 안정적으로 자금을 지원해서 결국엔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를 만들어내겠다. 바로 이겁니다. 그렇다면 이 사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은 대체 어떤 기업들을 향해서 흘러가게 될까요? 이제 정부의 큰 그림을 알았으니까 이 돈이 흘러가는 물길, 그러니까 정책의 방향성을 제대로 읽어야 합니다. 이게 바로 이 복잡한 미로를 헤쳐나갈 첫 번째 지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중진공 정책자금에서 딱 하나의 키워드를 꼽으라면 전 망설임 없이 바로 이 혁신성장을 꼽겠습니다. 정부는 이제 단순히 어려운 기업을 도와주는 걸 넘어서서 미래 산업을 이끌어갈 혁신적인 기업에 자원을 집중하겠다, 이런 의지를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럼 혁신성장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뭘까요? 여기 그 힌트가 있습니다. 반도체나 바이오처럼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기술을 가진 초격차 신산업 분야, 또 각 지역 경제의 기둥 역할을 하는 주력 산업, 그리고 우리나라 제조업의 근간인 뿌리 산업과 소부장까지. 대표님, 지금 우리 회사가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일단 가장 유리한 출발선에 서 계신 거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예산이 어디에 얼마나 쓰이는지 보면 정부의 속마음이 더 잘 보입니다. 이제 막 사업을 시작한 창업기업들을 위한 혁신 창업 사업화 자금의 가장 큰 돈인 일조 육천억 원이, 그리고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들의 시설 투자를 돕는 신성장 기반 자금에 일조 이천억 원이 배정됐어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그저 버티는 기업이 아니라 새롭게 도전하고 과감하게 성장하는 기업에 집중적으로 밀어주겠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거죠.
자, 좋습니다. 우리 사업이 정부가 원하는 방향과 딱 맞는다는 걸 확인하셨나요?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 미로의 길을 한번 따라가 볼 시간입니다. 융자 승인까지는요, 총 여덟 개의 관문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팔 단계가 바로 그 기나긴 여정입니다. 이게 그냥 서류 내고 기다리면 끝나는 단순한 과정이 절대 아니에요.
온라인 신청으로 시작해서 정책 우선도 평가를 받고 또 굉장히 까다로운 기업 평가를 거쳐서 마침내 융자 결정이 나기까지 각 단계마다 아주 명확한 평가 기준이 있고 요구하는 것들이 다 다릅니다. 정말 어느 한 단계도 소홀히 할 수가 없는 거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첫 번째 관문이 바로 삼 단계의 정책 우선도 평가입니다. 이게 뭐냐면 신청한다고 모든 기업을 다 심사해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정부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야에 속하는지, 일자리를 많이 만드는지, 기술은 혁신적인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봐서 심사를 받을 기회를 줄 기업을 먼저 골라냅니다. 그러니까 이 단계에서부터 이미 수많은 기업들이 아쉽게 탈락하게 되는 거죠. 이 평가를 통과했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선택의 과정은 계속돼요. 대출을 받는 방식도 크게 세 가지나 있거든요. 중진공이 직접 돈을 빌려주는 직접 대출, 중진공 추천서 받아서 은행 가서 받는 대리 대출, 그리고 은행 대출 이자의 일부를 지원해주는 이 차 보전. 이 세 가지가 각각 장단점도 다르고 심사 기준도 달라서 우리 회사 상황에 어떤 방식이 가장 유리할지 전략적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미로에는요, 아주 조심해야 할 함정과 막다른 길이 있습니다. 바로 융자 제한 기업이라는 규정들이죠. 아무리 우리 회사가 기술력도 좋고 아이템도 좋아도 이 규정에 딱 걸려버리면 안타깝게도 출발선에 서볼 기회조차 얻지 못할 수가 있어요.
대표적인 건 몇 가지만 한번 볼까요? 뭐 이미 돈 잘 버는 우량기업이나 세금 안 낸 기업은 당연히 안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게 바로 한계기업 규정입니다. 이 년 연속 적자를 봤다거나 자기 자본이 전부 잠식된 기업처럼 재무 상태가 안 좋으면 지원받기 어렵다는 뜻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수십 가지의 촘촘한 제한 규정들이 있기 때문에 신청하기 전에 반드시 꼼꼼하게 우리 회사를 진단해봐야 합니다.
자, 이제부터 이 미로가 왜 그렇게 복잡하다고 하는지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방금 제가 한계 기업은 지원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예외가 있습니다. 비록 재무적으로는 한계 기업일지라도 고용을 많이 늘렸거나 수출을 잘하는 것처럼 성과를 낸 기업이라면 별도 평가를 통해서 지원이 가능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렇듯 원칙이 있으면 거의 반드시 예외가 따라붙습니다. 예를 하나 더 들어볼까요? 원칙적으로 소상공인은 중진공 정책자금 지원 대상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도 예외가 있어요. 똑같은 소상공인이라도 제조업을 운영하거나 제가 아까부터 계속 강조했던 그 혁신성장 분야 사업을 하는 것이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많은 원칙과 그걸 또 뒤집는 더 많은 예외 조항들이 마치 거미줄처럼 얽혀 있는 거죠. 이게 단순히 공고문 몇 번 읽어보는 걸로는 우리 기업이 정말 되는지 안 되는지 정확히 알기가 너무나도 어려운 이유입니다. 바로 이런 지점 때문에 전문가의 정확한 진단과 전략이 꼭 필요해지는 겁니다. 오늘 쭉 살펴본 것처럼 이천이십육 년 정책자금 분명히 엄청난 기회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내 손에 쥐기까지의 과정은 결코 만만치가 않죠. 이처럼 기회와 복잡성이 함께 존재한다는 현실을 정확하게 아는 것, 이제 바로 성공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을 딱 한 문장으로 줄이면 바로 이겁니다. 기회는 명확하고 과정은 복잡하다.
대표님들, 이 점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핵심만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첫째, 사조 원이 넘는 거대한 기회의 문이 열렸습니다. 둘째, 정부는 혁신성장 기업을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셋째, 그 과정에는 팔 단계의 절차와 수많은 제한, 그리고 그걸 또 뒤집는 예외 조항이라는 복잡한 미로가 있습니다. 결론은 아주 명확하죠. 이 모든 것들을 얼마나 철저하게 미리 분석하고 준비하느냐가 결국 성공과 실패를 가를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대표님들께 이 질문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정부가 어떤 기업을 원하는지, 팔 단계의 평가 절차는 어떻게 뚫어야 하는지, 우리 회사가 수십 가지 제한 규정이나 그 예외 조항 어디에 해당하는지, 이 모든 변수들을 우리 회사 상황에 딱 맞춰서 완벽하게 분석하고 승리를 위한 전략까지 모두 준비해 놓으셨습니까?